안녕하세요. 저는 결혼 2년 차입니다. 시댁 근처에 시누랑 저희랑 사는 곳이 다들 10분 이내 거리에 있어요. 시누네는 시댁하고 같은 아파트 단지의 다른 동이고 저희는 시댁에서 버스로 두 정거장 거리의 아파트에 살고 있어서 특별한 일 없으면 주말에 한 끼 정도는 시댁에서 식사를 하는 편이고요. 시아버지는 안 계시고 시어머니랑 막내 도련님 둘이 살고 있어서 어머님 적적하실까봐 자주 찾아뵙는 편이기도 하고요. 저희는 어머님 생활비로 월 50만 원을 드리고 시누네는 월 30만 원을 드려요. 도련님도 용돈을 드리는 걸로 알고 있지만 얼만지는 잘 모르고요. 시어머님과 도련님 2인 식구이기에 주말에 밥 먹는 정도로는 충분히 감당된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저희가 주말에 시댁 가면 집 앞 마트에서 저녁 창거리 같은 걸 장을 보는데 저랑 시누이랑 같이 가거든요. 근데 그러면 시누이는 약간 손이 큰 타입이라 좀 많이 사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 애들은 총 3명에 어른 6명인데 딸기를 5팩 사고 청포도 같은 것도 무조건 3팩 이상, 고기를 사게 되면 스테이크용 같은 거는 무조건 각각 한 팩씩 인원수에 맞게 사요. 근데 저녁 식사 메인이 고기인 게 아니고 보통의 식사를 하면서 굽는 건데 그렇게 구워놓으면 보통은 4팩이나 5팩을 먹고 나머지는 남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고기가 남으면 한 팩 정도는 어머니 나중에 구워 드시라고 집에 남겨놓고 나머지는 시누가 챙겨가요. 보통 딸기도 두어 팩 사고 우유나 음료도 살 때 꼭 2개씩 사고 봉지굴도 사면 기본이 10봉은 사요. 그러면 어머님네 2봉 남기고 시누가 3봉 챙기고 항상 이런 식이에요. 아무래도 제가 손윗사람이고 저희는 맞벌이에 애도 하나라서 수입 대비 조금 적게 지출을 하니까 제가 좀 더 많이 부담하는 건 맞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가끔은 계산할 때 시누에게 돈을 안 받기도 하거든요. 근데 시누랑 장을 보면 돈 단위가 너무 커져서 주말 장 한 번에 30에서 40만 원 기본으로 나오니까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런 식의 장보기가 계속 되다 보니 시누가 그냥 손이 큰 게 아니라 자기네 집 가져갈 창거리를 슬쩍 껴서 장보는 것 같아요. 엄마네 뭐 없던데, 뭐가 떨어졌던데 하면서 은근 슬쩍 말이죠.
1+1인 걸 사서는 한 개를 가져간다거나 방향제나 칫솔 같은 거는 일부러 대용량 세트로 구매를 해서 나눠 가지고 가고, 전에는 프라이팬이랑 냄비가 안 좋아서 새 걸로 싹 바꿔드렸는데 사이즈별로 있는 거에서 절반을 시누가 가져갔더라고요. 잘 안 쓰시는 애매한 사이즈라나 뭐라나. 섬유 유연제는 아예 증정품을 시댁에 놓고 본품을 자기가 가져갔더라고요. 이걸 제가 쪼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자꾸 시누가 이러니까 우리가 주말마다 살림살이 비용 대주는 것 같고 솔직히 자꾸 저러니까 저도 부담스럽거든요. 남편은 저보고 너무 그렇게 정없이 따지지 말라고 그러는데 우리가 돈이 부족한 건 아니더라도 굳이 그 집 살림 비용을 대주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도 열심히 맞벌이하며 저축도 하고 노후 대비도 하고 애기 학비 모으는 중인 건 시누랑 마찬가지인데 말이죠. 이런 시누의 행동에 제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현명한 방법일까요? 하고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말도 못하고 많이 많이 답답하셨겠어요. 아니, 시누이 먹여 살리려고 맞벌이 하나? 한두 번 눈 감아주고 모른 척 넘어가주고 이해해주고 하니까 그냥 인심 좋은 줄 아는 건가? 아니면 눈치 없이 그냥 그지근성인 것 같네요. 이제부터 그지근성 시누이와는 장보러 같이 가지 마시고 조금 번거롭더라도 메뉴를 정해서 각자 사가시는 게 좋겠네요. 시댁에 가셨을 때 필요한 생필품도 메모해 두셨다가 시누이랑 나눠서 사가는 것도 좋겠고요. 남편놈이 또 정없다는 둥 어쩐다는 둥 하면 이제부터 시댁에 드는 비용은 남편 개인 돈으로 하세요. 아내분께서 버는 돈은 어차피 가족을 위하고 본인을 위한 것이니까요. 문제될 건 없을 것 같네요. 내 돈은 소중하니까요. 사연자분, 시누이 집에 한번 가서 그동안 가져간 거 몇 개라도 털어오세요. 시누이가 하는 방식으로요. 그러면 본인이 찔려서 조금 느끼지 않을까요? 파이팅 하세요. 소중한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사연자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댓글로 도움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